안녕하십니까, 남해블루입니다. 자, 오늘은 날씨가 조금 흐리네요. 감성돔 낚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제 남해는 하루 종일 비가 왔는데요. 그 금오산 쪽에 구름도 참 예쁘네요. 어, 민물이 유입이 많이 돼서 오늘은 조황이 어떨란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뭐 연휴가 돼서 그런지 낚싯배들이 엄청 많이 떴습니다. 오늘 카고 낚시, 카고 입갑을 크릴, 크릴 넣어서 자, 두 번째 낚시는 가짜 미끼를 한번 걸어서 입질이 있, 없는지 있는지 확인을. 자, 가짜 미끼.
자, 세 번째 낚시는 그 생미끼 크릴을 한번 껴보겠습니다. 오늘 물때는 뇌물. 저 앞쪽으로 보이는 곳이 그 남해 창선도. 지금 정면 앞에 보이는 게, 어, 설천면 문학리 상장도와 하장도. 지금 여기는 그 굴 양식장에 들어와 있고요. 아직 입질이 없습니다. 여기도 수심이 약 한 십 미터 정도, 정도 되는 지역이고요. 마리수는 꽤 잘 나왔던 장소예요. 좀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 손맛을 보기에는 딱 좋은 장소였었습니다. 자, 입질. 오늘의 첫 입질입니다. 감성돔. 약 이십 센티미터는 조금 넘는 것 같아요. 조금 전까지 비가 내리더니 지금 이제 해가 나고 있어요. 아, 정말 오늘 낚싯배들 정말 많이 떴습니다. 뭐 황금연휴? 황금연휴라고 해가지고 쉬는 날이 많이 기니까 열흘 정도 되나? 하여튼 낚싯배가 오늘 많이 떴습니다. 근데 가짜 미끼가 이상하게 입질을 먼저 하네. 근데 안 물어요. 가짜 미끼를 확 빨아 당기면 되는데 안 가져갑니다. 물살은 참 잔잔하고 낚시하기 참 좋은 날씨입니다. 우리 큰 형님이신데 뭐 낚싯대 지금 다섯 대 정도 채비하시고 조금 전에 한 마리 낚으시고 또 기다려 보겠습니다.
홍무시를 끼워 놓으면은 그렇게 바쁘질 않는데, 이 크릴을 끼워 놓으면 뭐 고기가 입질한다기보다도 뭐 각종 뭐 물살이라든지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미끼가 금방 떨어집니다. 그래서 자주 확인을 해야 됩니다. 이 남해 내만 바다의 특징은 이렇게 잔잔합니다. 고요하고 바람도 별로 안 불고, 뭐 봄에는 전국적으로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그때는 굉장히 파도가 많이 치는데, 이 가을이나 여름 때는 참 유리같이 잔잔해서 낚시하기는 뭐 천혜의 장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계절에 따라서 이, 입질하는 미끼가 달라요. 어떤 때는 홍무시가 입질을 잘하고, 어떤 때는 크릴이 입질을 잘하고, 또 어떤 때는 쏙, 쏙 큰 쏙 말고 중쏙 정도 되는 게 대어가 많이 입질을 합니다. 근데 지금은 중쏙이 참 좋은데 그 중쏙 쏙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. 너무나 어렵습니다. 입질이 왔습니다. 히트! 히트! 어유, 와, 떨어졌습니다. 떨어졌어요. 아, 꿀줄에 걸려서 낚시가 끊어졌습니다. 간만에 받은 입질인데.
제법 입질이 셌었는데 굴줄에 그만 당겨졌어요. 후킹은 잘 됐는데 워낙에 고기들이 물속에서 동작이 빠르니까 굴줄에 그냥 한 바퀴 돌면 영락없이 끊어집니다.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래도 잠깐이라도 손맛은 참 좋네요. 입질 벌써 왔습니다. 작은 게. 히트. 야, 안하고 붕장어가 입질을 했습니다. 그 비가 온 뒤에 그 물색이 좀 어둡고 그러면 이렇게 장어가 입질을 합니다. 굴 양식장에 지금 부저를 보면 왼쪽은 하얀 스티로폼 부자, 오른쪽은 주황색 플라스틱 피브씨 통인데요. 이게 바뀌었어요. 환경 문제 때문에. 왼쪽에 있는 스티로폼 부저는 그 갈매기라든지 또 어선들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충돌에 의해서 떨어져 나갑니다. 그럼 해양 오염 원인이 되고, 그래서 몇 해 전부터는 이 하얀 스티로폼 부자를 사용을 못하게 돼 있답니다. 그래서 지금 검정색이나 주황색이나 저 앞에 있는 노란색 쪽으로 바뀌고 있어요. 저거는 뭐 파손이 거의 안 되니까 해양 오염원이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이것도 하얀 거 스티로폼 부자도 이제 어느 정도 쓰면은 다 바꾸겠죠. 이제 규제를 하고 있으니까.
이쪽 오른쪽 낚시는 카고채비, 그리고 가운데는 크릴, 그리고 맨 왼쪽에는 홍무시를 입갑을 채비를 했습니다. 히트! 냉장고 포인트 와서 형님이 첫 수를 하시네요. 오늘 낚시는, 감성돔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두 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 조황은 감성돔 네 마리 그리고 장어 두 마리였습니다. 남해군 설천면 그 문학리 상장도와 하장도 사이에 있는 굴 양식장에서 감성돔 낚시였습니다. 자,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, 새로운 모습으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갑오징어 낚시든지 감성돔이든지 철이 좋으니까 가을철에는 어, 레저 삼아 그리고 힐링 삼아 한번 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